최신 게이밍 노트북을 찾고 계신가요? 혜택가 백칠십만 원대의 HP 오멘 십육 AMD AI seven RTX 오공육공은 영상 편집과 게이밍 모두를 완벽하게 소화하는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.
Artlist dot i o.
팔 코어 씨피유와 디디알 파이브 삼십이 기가바이트 램, 이백사십 헤르츠 초슬림 베젤 IPS 패널이 탑재되어 빠른 속도와 선명한 화질을 경험할 수 있으며 라이젠 AI 칠 칩셋과 RTX 오천육십 그래픽으로 고사양 게임도 부드럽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사용자들은 성능과 디자인 모두 뛰어나다며 발열과 소음이 적어 쾌적한 사용감을 높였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. 영상 편집과 게이밍을 동시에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 최고의 선택이 될 이 노트북은 한컴 증정과 포토리뷰 적립 혜택까지 더해져 더욱 매력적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